음, 뭐 먹어?
버터스코치.
초콜릿 중독자예요. 송다감은 초콜릿 중독자. <laughs>
아니야. <laughs>
밥 먹고 무조건 초콜릿.
아니에요. 뭐야?
뭐야?
맛있겠다. 캐디에 들어왔어.
오, 바뀌었네. 일로 가자. 날씨 쩐다.
응, 햇살 진짜 좋다.
자,
우!
<laughs> 어, 뜨겁다.
아니, 암스테르담 그렇게 춥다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나도 엄청 껴입고 왔는데 지금. 되게 아기자기하고 좋다.
응.
파리랑 진짜 확실히 다른 매력이야.
응. 파리랑 너무 다르다.
어.
여기가 이름이 뭐야, 하나?
Back to Black.
Back, back to, back to black?
음.
아, 검정색으로 돌아간다?
귀엽다, 맞지? 자고 있어.
커피 나왔습니다. 오, 내 스타일이다. 진짜 맛있다.
그렇게 안 진하다, 커피가.
커피 연해.
좋아.
응. 너 거 먹어볼까? 응. 진짜 연하다.
진짜 부드럽지 근데.
음료수. 와플집.
걸어가면서 먹자.
어, 길와 한번 하자.
길와, 길와. 길코 길와.
응. 초콜릿, 카라멜, 스트로베리 중에 뭐 하지?
음, 카라멜?
카라멜? 잼들도 다 있어.
우와. 어, 왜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 유리다, 유리.
하나 이거 봐. 시럽 없이 먹어도 맛있었겠다, 진짜.
와, 레알인데, 레알?
응.
뜨거워?
으, 뜨거워.
음, 천천히 먹어주세요.
아, 뜨거워.
어떤가요?
음. 음.
맛있어? <laughs> 안 먹어보나? 아, 음.
버터 맛이 엄청 강하네.
밀도가 엄청 높은데?
음.
와,
음, 맛있어.
음, 진짜 맛있다.
어, 재밌다, 그지? 아, 재밌어, 언니. 아, 안녕. 어, 예쁘다.
나 글로 가요.
Mag ik een pinautomaat?
이리 와. 여기 앉아, 하나. 여기 메뉴가 있네요.
잠깐만.
영어 메뉴 있어?
이게? 어? 여기 어제 우버 탄 데 맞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응. 꽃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언니랑 잘 어울리지?
지금 분위기 아니 다 다 잘 어울려 생각.
컨트리 느낌인데 맛있어.
응. 귀엽다 이거. <laughs> 냅킨, 그지? 뭐야? 이건 딸기잼이야?
Fig 잼인 것 같아.
오, 뜨거워. 뜨끈뜨끈해. 무화과잼.
이 바나나 케이크 따뜻할 때 먹으면 진짜 존맛이야. 승환아, 존맛이지?
와, 진짜 맛있다.
햄버거야?
먹어봐, 승환아.
진짜.
약과 이가.
바나나 케이크인데 약간 건강한 맛의 바나나 케이크다.
어, 바나나 케이크에 무화과 잼이야.
음.
이 차이 라떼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음,
우와.
차이 라떼.
이거 근데 손으로 뜯어 먹어?
이게 더치 음식이지, 언니?
음.
아니 근데 이거 손으로 먹어?
그런 거 같은데 근데 칼 없, 칼이랑 그런 거 안 주네.
맛있네. 먹어봐, 이거.
음.
맛있노?
맛있지?
아, 괜찮아? <laughs> 괜찮나?
그때 세르가 사준 거랑 비슷해.
아, 진짜?
그렇게 어. 크리미한 고로케.
음. 아, 뜨거. 그지?
음. 맛있지?
응. 아니, 근데 이거 칼로리 되게 높겠다.
음.
몇 개?
이거?
응. 배고플 때 그냥 딱 몇 개만 먹어도 배 차는
음.
음.
이거 근데 뭘로 만든 건지 모르겠어.
이거?
고기 갈은 거 아니에요?
응. 음. 밀가루랑. 먹어볼까?
음.
아 이거 둘 다 어 맛있게 먹네. <laughs>
음. 근데 빵이
딱딱하지?
예. 여기 약간 되게
빵 진짜 맛없다. 먹어봐. 뭐야, 먹어봐.
독일빵이 이래. 딱딱한 거.
약간 되게 신선해 보인다 근데 재료들이 그지?
음. 딱딱해.
바나나 케이크.